천재 이재영 2과입니다. Full moon이 보름달이 반짝인데요. 밝게 하늘에서. 그리고 강이 흐른대. 평화롭게 사막에서. 그리고 집시 여인이, 집시가 또 뭔지 물어볼래나? 그냥 서양 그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시 여인이 어떤 걱정도 가지지 않은 상태로 잠에 빠져 있어요. 사막에서. 사자가 sniff, 냄새를 맡어. 킁킁. 그 여자를, 사막에서 자고 있는 여자를. 하지만 모인 걸로 보이진 않아. 그녀를 공격하는 걸로 보이진 않는데. 일단 얘네 두 개 병렬. 무엇을 너는 생각하니? 이 그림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냐는 얘기죠. 잠자는 집시는 작품 이름인데요. 여겨진대요. 환상적이고 미스테리한 작품으로 여겨진대. 그 풍부하고 날카로운 색깔들, 그림에 그런 색깔들이 fascinate us, 우리를 잡아끈대. 여기서도 had 찾아보면은 colors니까 fascinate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의 고요함이 만든대요. 우리가 느끼게. 뭐처럼 느끼게 만들어? 우리가 있는 것처럼 실제로 거기에. Make니까 to 숨겨서 feel 그대로 왔죠. 아이고. 하지만 만약에 우리가 study the painting carefully, 좀 신중하게 이 그림을 좀 조사를 한다 그러면 좀 그렇지만 좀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는 알 수 있어. 그것이 그림에 그려진 상황이 센스를 못 만들어. 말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어떻게 야수가 공격하지 않을 수 있니? 그것의 먹이를. 이거는 beast. 이거는 뭐야? 집시 여인.
그리고 어째서 강이 사막에 있니? 자, 여기서 how come은요, 사실 일종의 방언인데요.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냐면 어떻게 전반적인 상황이 come이니 였는데 다 생략되고 지금 how랑 come만 이렇게 남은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강의 사막에 있니? 장 콕트는 프랑스의 시인이자 영화 감독인데요. 이 사람이 말했대. 아마도 그녀는 꿈꾸는 중일 거다. 뭐에 대하여? 사자와 강에 대하여. 그러니까 그녀의 꿈을 그림으로 그린 거구나. Indeed. 정말로 그거는 보인대. 뭐처럼 보이냐? 그림처럼 보이는데 여자의 그림. 어떤 여자의 그림? 꿈꾸는 중인 여자의 그림처럼 보인대. 자, 이제 너는 아마도 이해할 거야. 무엇이 가져다 주는지. 이 낯설고 미스테리한, 여기서는 대기라 그러면 이상하죠? 분위기를 이 그림에 가져다 주는지 너는 이해할 거야. 그것은 바로 어떤 것들의 unfamiliar한, 익숙하지 않은 조합이야. 여기서 it이 말하는 거는 요 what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 것들의 조합인데 그것들은 어떤 것들이냐면 두 다른 세계에 존재하는 것들의 unfamiliar한 조합이 strange하고 mysterious한 분위기를 준다고. 두 세계가 뭔데? 현실과 판타지. 그리고 그것이 바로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조합해갖고 미스테리한 느낌을 준다는 이 사실이 바로 많은 사람들이 끌리는 이유야. 이 그림에. 사람들이 그래서 좋아해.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림 이름이 Sleeping Gypsy인가 봅니다. 그래서 Sleeping Gypsy는 가장 represent 대표적인 작품, 앙리 루소의 가장 대표적인 작품 중 하나래. 1844년에서 1910년까지 살았네요. 사실 그는 뭐가 아니었냐면 그렇게 인정받는 예술가는 아니었어. From the beginning, 처음부터. 그는 이끌어갔어. 대체로 눈에 안 띄는 삶을 이어갔어. 살아갔어. 일하면서. 뭘로 일했냐? 파리의 세관 서비스, 그러니까 관세청 공무원으로 살았어. 그렇게 그걸로 일하면서. 언제까지? 그의 40대 후반까지. 그냥 공무원이었어요. 하지만 그는 가지고 있었어. 꿈을. 어떤 꿈? 예술가가 되겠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그는 지가 지를 가르쳤다는 건 뭡니까? 독학했다는 얘기죠. 그림 그리면서. 이 복수, Sunday 복수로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일요일마다 취미로 그림을 그리면서 독학을 했어. 붓을 놓진 않았던 거죠. 대단한 거지. 자, 그래서 루소가 처음으로 보여줬어. 네 개의 그림들을 살롱 전시회에서. 지금 뭐 살롱 하면은 뭐 차나 아니면은 뭐 주류 마시는 것처럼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당시에는 이제 지식인들 사교의 장이었죠. 1886년에 살롱에서 네 개의 그림을 보여줬을 때 사람들은 우호적으로 반응하지 않았어. To them, 그것들에. 이때 them은 뭐냐라고 물으면 뭡니까? 네 개의 그림. Public and critics. 대중과 비평가들은 rout에 at 붙으면은 명확하게 어떤 애를 찍어서 웃는 거니까 비웃는다는 소리거든요. 루소의 그 평면적이고 겉으로 보기에 유치한 스타일을 비웃었대. 뭐하는? 묘사에. 사람의 figure, 사람의 형상을 묘사하는 그 평면적이고 유치한 스타일을 비웃었대요. 이것은 바로 그러니까 이거 얘기하는 거야. 비웃은 건 바로 뭐 때문이었냐? 그 그림들이 실제 같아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었어. 아까는 why 나왔고 지금은 because 나왔잖아요. 이게 대충 여기 this 나왔으니까 this 기준으로 얘기해 볼게. 나오면 여기가 원인이에요. 앞쪽이 결과고. 그래서 this는 요거 요거 때문이다고. 요러면 원인이고 여기가 결과거든. 그래서 this가 SV 한 결과를 낳았다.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쨌든 루소의 스타일은 뚜렷하게 달랐어. 동시대의 mainstream과는. 한 비평가는 심지어 말했어. 무슈 루소는, 무슈가 미스터입니다. 미스터. 그러니까 루소 씨는 그린다. 그의 발과 발로 그린다, 그림을. With a blindfold. 눈 가리개 차고 그 눈 위에다가 눈 가리개 차고 덮는다. 이제 그림 그린다. 눈 감고 발로 그린다. 그러한 가혹한 비평에도 불구하고 루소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어. 그의 스타일을. 계속 그렇게 그렸어. 그는 계속했어. 그리는 걸, 그의 그림을. 그리고 뭐도 계속했냐? 제출하는 것도 계속했어. 그거를. 살롱에다가. 이거 병렬 좀 조심해야겠다. 얘랑 얘가 병렬이죠. 이게 얼핏 보면 continued랑 병렬해도 그럴듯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them이 나타내는 반 그의 그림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다가 it be that 강조다. 그죠? 아이씨. 그러다가 대략 전환기, 20세기의 전환기에 루소의 그림들이 뭐하기 시작했어? 끌어들이기 시작했어. 몇몇 젊은 예술가들을. 원래는 some young artist 뒤쪽에 around the turn of the 20th century가 있어야 되는데 it be that에다 강조하려고 넣은 거죠.
얘네들은 되게 지루하게 됐었어. 지루해하고 있었어. bore되어 있었어. 얘네가 누군데? 이거지. 뭐에? 기존에 존재하는 그림 스타일에. 그리고 루소의 그림이 충족시켜줬어. 걔네의 욕망을. 뭐에 대한 욕망? 새로운 트렌드에 대한 욕망을. 특히 파블로 피카소가 감탄했대요. 그 이상한 에너지에, 루소 그림의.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걔네들이 어때 보였으니까 익숙하지 않고 미스테리해 보였거든. 여기서 they는 뭐예요? 루소의 그림들. 그죠? 가장 잘 알려진 루소의 그림들 중 몇몇은 정글 그림 시리즈래요. 정글을 그렸나 보죠? 루소는 produce 만들었어요. 26개의 정글 그림을 그의 인생의 마지막 6년에 그렸대. 6년 동안 그렸대. 근데 사실 그는 여행한 적이 없어. 프랑스 바깥을. 또는 또한 본 적도 없어. 정글을. 근데 어떻게 그렸대? 병렬이죠? 요거 병렬 그림을 좀 그려드리면 이렇게 병렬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had pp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요거 왜 그런가 생각해보면은 정글 그림을 위에 걸로 가면 돼. 정글 그림 만들었는데 정글 여행한 적 없잖아. 그러면 여행 안 해보고 만든 거잖아. 그러면은 20 몇 개? 6개 언제 만들었어? 옛날에. 정글 안 가본 거는 더 옛날. 그러면 어떻게 그는 만들었을까? 그의 정글 장면들을 이삐다 또 나왔네? 아이고야.
그쵸? 그려진 책, 그림책이랑 식물원, 식물가든? 식물원으로부터 그는 받았던 거야, 영감을. 그는 빈번하게 방문했대요. Jardin des Plantes를. Jardin이 가든이에요, 가든. 그러니까 식물원 방문했대. 근데 이 Jardin des Plantes는 조합된 거였어. 동물원이랑 식물원이. 파리에 있는 건데 여기 갔대. 동물도 보고 식물도 봤겠다 그럼, 그죠? 그가 거기에 갔을 때마다 얘 at any time이죠. 긍정적인 뜻이죠. No matter 시리즈 된다 안 된다? 당근 안 된다. 그래서 그 갔을 때마다 그는 관찰했대. 많은 이국적인 동물이랑 식물을. 루소는 얘기했대. 자기가 했던 방문에 대해서. 내가 hothouse니까 온실이죠. 이들 온실에서 있어서 이국 땅에서 온 이상한 식물을 봤을 때, 얘네 두 개 병렬. 그것은 어때 보였어? 나에게 내가 꿈에 들어와 있는 걸로 보였대. 뜨뜻하니 막 이상한 애들 있고 <laughs> 꿈에 있는 것처럼 보였겠죠? 이런 식으로 그는 창조했어. 그 자신만의 미스테리한 정글 그림을. 그리고 where이 이제 그림 꾸미는 거죠. 그 그림에서 리얼리티와 판타지는 coexist, 공존했어. 너 즐겼니? 루소의 그림을 즐기셨나요? 그는 화가 중에 한 명이야.
가혹한 비판을 받았던 화가 중에 한 명이야. 그의 생애 동안. 하지만 그는 결코 그림 그리는 거랑 그의 unique한 스타일 발전시키는 걸 멈추지 않았죠. 아시다시피 stop은 뒤에 ing, to v 둘 다 되잖아요. 근데 ing는 과거적인 뜻이라서 ing 하는 것을 멈추는 거고 to v는 미래적인 뜻이라서 to v 하기 위해 멈추는 거니까 지금 맥락에서 얘를 쓸 수밖에 없죠. 그는 쫓았어, 추격했어, 그의 꿈을. 뭔 꿈? 화가가 되겠다는 꿈을 계속 추구했어. 뭐 하면서? 살면서. 그 관세청 공무원으로 살면서 그래도 포기 안 하고. 그리고 그는 만들어냈어. 많은 꿈과 같은 작품들을. 그 작품들은 go beyond, 넘어서, 이게 넘어서잖아. 넘어섰어. 관습과 전통을 넘어선 꿈 같은 그림들을 만들어냈어. 노력의 결실이 온 거죠. 그래서 공상과 현실의 조합, 그의 그림 안에서의 공상과 현실의 조합이 영감을 줬대요. 후기 예술가들한테. 그래서 그는 어떻게 됐냐? 알려지게 됐어. 뭐로써 알려지게 됐냐면 할배라고 알려지게 됐대. 그러니까 이제 뭐 초기 거두, 뭐 거부, 조상 이런 걸로 알려지게 된 거죠. 소박한 painting, 소박파랑 초현실주의의 grandfather라고 알려지게 됐대. 그러니까 니네도 루소를 본받아라. 왜 너는 추구 안 하니? 너의 꿈을. 루소가 했던 것처럼. 이거 뭐 대신 쓰는 거예요? 이거 대신 쓴 거죠. 또 쓰기 싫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글이 좀 네, 교훈적인 글이네요.